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둘기같이 온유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거친 맘 어루만지사 위로와 평화 주소서. 진리의 빛을 비추사 주의 길 바로 걸으며 주님을 옆에 모시고 경건히 살게 하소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한 길로 행하며 진리의 예수 붙잡고 길 잃지 않게 하소서. 연약한 나를 도우사 하나님 나라 이르러 주님의 품에 안기는 영원한 안식 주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주의 도우심을 생각합니다. 주의 도우심이 없으면 나의 나됨이 어떠한 형태로 흘러가게 될 줄을 알기에 날마다 깨어서 주의 도우심을 구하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깨어남은 그 흔적이요, 정한 시간에 이렇듯 나와 기도할 수 있는 것이 그 흔적임을 압니다. 오늘도 주의 도우심을 따라 말씀을 통독하는 중에 이 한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이 복된 한날에 일하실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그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삶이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구하노니 더욱 깨어있게 하시고 주의 도우심을 주의 도우심으로 온전히 헤아릴 수 있도록 도우셔서 이 한날 우리의 입술이 순전한 열매로 가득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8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8장 말씀입니다. 함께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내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런데 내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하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말씀을 통해 무엇을 깨닫게 되십니까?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해요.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무엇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걸까요? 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본 그 음행에 관한 것이 육적인 부분이었다면 오늘 8절부터 이어지는 부분은 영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음행에 관한 건 육체적인 이성 간의 동성 간의 관계에 대하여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면 오늘 8장 말씀에서는 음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 실은 음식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 신앙에 대한 이야기다. 유일 신앙에 대한 이야기다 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우상의 제물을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한 부분인 것 같아요. 말씀을 보니까 이런 흐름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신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라는 그 유일 신앙으로 말미암아 우상에게 드려준 것도 꺼리낌 없이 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누군가는 그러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성도의 모습을 보면 낙심이 되어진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연약한 자는 어떠한 연약한 사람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을 믿어도 하나님을 아직은 제대로 믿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전혀 믿지도 않는 사람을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한편에서는 우상 제물을 먹는 것이 곧 성도와 비성도의 전혀 차이가 없음을 깨닫고, 너는 너대로 하나님 믿고 나는 나대로 내가 믿는 신을 믿으면 되겠지 라는 판단을 갖게 된다라는 것으로 볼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예수 신앙이 있으면 우리는 우상숭배를 철저히 배격하며 그들과 함께 어울리지도 말아야 될 건데, 그들과 똑같이 그러한 음식을 취하면 안 되는데 저 사람은 왜 저것을 먹지? 라면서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상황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말씀의 요지는 뭐예요? 아무쪼록 연약한 지체들에게 복음의 길이 막히지 않도록, 신앙의 길이 막히지 않도록 처신해야 된다. 처신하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라는 맥락의 말씀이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표현한다? 하나는 교만이고 하나는 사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얘기죠. 나는 하나님 믿기 때문에 무엇을 먹든 마시든 괜찮다. 이 지식이, 나를 세우는 이 지식이 바른 지식이라 할지라도 교만으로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죠. 나는 괜찮으니까, 나는 자유로우니까, 그러면서 막 먹는데 그러한 문제들이 야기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랑은 어떠한 태도를 나타내는 겁니까? 저 사람을 위하여서라도 기꺼이 먹지 않겠다. 저 사람을 위하여서라도 나는 그리 행동하지 않겠다. 이러한 의미가 되는 것이지요. 8절 말씀을 보세요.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그러면 8절과 9절에서 말하는 그 대상은 누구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까?
성도 중에 누군가를 말하는 것으로 보는 것이 맞겠죠. 이제 신앙생활 시작해서 아직 다 무엇인지 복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초보자에게 적용되어질 말씀으로 볼만하다는 겁니다. 핵심이 뭐라고요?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먹어도 먹지 않아도 우리에게 큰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니니 이러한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알기 쉬운 말이지만 일상을 살아가면서 일을 행하며 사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천차만별이고 반응도 천차만별이기 때문이죠. 그러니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너무 원칙적으로 말씀을 대하지 마시고 규범적으로 너무 말씀을 대하지 마시고 순간순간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처신하는 것이 참으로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애당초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우리는 자기와 자기의 풍요를 더욱 중시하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 나타나는 것처럼 그 교만이, 그 지식으로 말미암는 교만이 우리의 삶에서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줄로 압니다. 말씀이 원하는 수준만큼 우리가 살아낼 수 없는 것은 분명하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니 그냥 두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 때문에 혹 누구를 상처받게 하고 누군가를 넘어뜨리는 그러한 행동들은 없을까? 그러한 말과 태도는 없을까? 우리가 점검하는 것이 필요하고, 또 만약 우리가 누군가를 배려하고 누군가를 사랑해서 그의 믿음의 길이 막히지 않도록 그와 함께인 말과 태도를 나타낸다면 우리는 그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그러한 삶들이 더욱 내 삶에 풍성하게 열매 맺히기를 우리는 기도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지요. 12절 말씀을 보세요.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형제에 대한 부분들을 무엇으로 끌고 가요? 예수 그리스도로 끌고 가요.
그러면 인식을 어떻게 가지라는 겁니까? 내 눈앞에 있는 사람으로 그치지 말고 그 사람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라라는 이야기와 다를 바가 없을 겁니다. 결국 우리가 그리스도인 되었다라는 것은 누군가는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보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시험 받는 것이, 우리를 원망하는 것이 무엇으로 이어지기 십상이다? 우리가 믿고 있는 그리스도에 대한 원망으로 이어지기 십상이다. 그러니 8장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본다면 결국 우리들은 우리들의 한계를 발견하게 될 것이고 우리들조차도 그리스도를 붙들어야 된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리스도 아니면, 그 충만함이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이 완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도 주의 도우심이 필요한 거죠. 주의 은혜가 필요한 겁니다. 어제의 도우심으로는 부족해요. 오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오늘 만나는 사람들 앞에서 내가 어떠한 태도를 나타낼지, 내가 어떠한 말을 하게 되어질지 우리가 무엇으로 장담하겠습니까? 우리로 인하여 그가 실족하지 않을 거라고 우리가 어떻게 장담하겠냐고요. 오늘 말씀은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는 것의 하나지만 오늘날 이 시대에는 또 다른 기준으로 접근할 수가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만의 가치관을 가지고 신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 그 많은 신념과 가치관이 이에 충돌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누군가는 같은 하나님을 믿어도 실족하게 되잖아요. 그 비단 좋은 예가 정치적인 이슈를 가지고 말 한 번 잘못하면 그 목회자에 대한 신뢰를 완전히 잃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어떠한 작은 연약함에 마귀는 틈을 타고 들어와서 쉬이 넘어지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넘어지면 그 넘어진 것을 가지고 또 어떻게 해요? 결국 그리스도에 대한 원망으로 그렇게 이어진다라는 거죠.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날마다 은혜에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으로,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말씀, 즉 복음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도 그래서 결론은 다르게 낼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쪼록 깨어 기도하시며 깨어 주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범사에 악하고 약하고 무능한 나의 민낯을 볼 수 있기를 원하고, 그러한 우리들을 친히 구원하셔서 성도로 세우시고 보존하시고 성도답게 만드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게 하시며 그 하나님 때문에 또한 환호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우리의 거친 말과 거친 태도를 통하여 누군가가 쉬이 상처받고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은 알지만 스스로의 절제가 불가능하여 알지만 행하게 될 때가 있고, 또한 상대방이 그러한 존재라는 것을 알지만 그 말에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에 드러난 이 말씀의 내용들이 사람과 사람 간의 일로만 여겨지지 않게 하시고, 이 속에 반드시 하나님의 개입이 필요함을 인정하며 자유로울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한 자나 약한 믿음을 소유한 자나 각자의 자리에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사람의 말과 태도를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그리고 그 하나님 안에서 인간됨을 바로 정립하고 우리가 어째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지 바로 정립해서 우리의 입술이 날마다 필요한 양식을 구하기에, 필요한 은혜를 구하기에 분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